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도 되도록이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얘는 이쪽으로 맞춰줄까요? 얘는 이렇게 맞춰주고, 그리고 예, 이제 얘네들의 문제인데요. 얘네들 갖다가 위치를 예, 이쪽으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시고, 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예, 이쪽으로 예, 맞춰주시고요. 얘도 끝으로 예, 이렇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에 내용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바깥쪽에 글자만 제가 바꿔주도록 할게요. 예, 글자를 일단은 얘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영문으로 바꿔봤고요. 네, 스펠링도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바꿔놓고 그 다음에 예, 밑에도 글자도 마찬가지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쓰시고 그리고 예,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예, 이렇게 바꿔놨는데요. 일단은 전부 칼라가 같아요. 그죠? 칼라를 제가 다른 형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얘들이 똑같은 조건은 아니에요. 그죠? 칼라로서 뭔가 구분을 하기는 해줘야 돼요. 그리고 얘를 선택하시고 도형 채우기에서 예, 여기 흑색으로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얘네들을 파랑색 계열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흰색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도형 윤곽선도 마찬가지로 예, 파란색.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박스 있죠? 박스인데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네, 그라데이션에서 기타 그라데이션 들어가고요. 중지점 일 번의 칼라를 제가 파란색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중지점 일 번을 파란색으로 바꾸고, 그리고 중지점 이 번, 중지점 이 번도 파란색의 중간 톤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글자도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죠? 글자 칼라도 조금은 바꿔주도록 할까요? 글자 칼라도 좀 파란색인데 밝은 파랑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잘 보이겠죠? 얘네들을 예, 얘를 선택하시고 홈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글자 컬러를 파란색인데 예, 밝은 파랑으로 바꾸어줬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것도 선택하시고 서식 들어가서 도형 채우기에서 이번에는 네, 녹색 계열로 한번 해볼까요? 녹색 계열인데 예, 좀 진한 녹색으로 배경을 넣고, 그 다음에 테두리, 테두리도 마찬가지로 예, 진한 녹색으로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네, 박스, 예, 여기 글자 말고 예, 박스 있죠? 박스를 선택하시고 도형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에서 기타 그라데이션, 기타 그라데이션 들어와갖고 중지점 일 번을 지금 녹색으로 하고 있죠? 예, 녹색 계열로 바꿔주시고요. 중지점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예, 녹색 계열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닫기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마지막 도형도 마찬가지로 도형 채우기에서 예, 어, 요색, 요색이 좋을까요? 요색이 좋을까요? 요색을 한번 가볼게요. 요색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테두리, 테두리도 마찬가지로 도형 윤곽선에서 어, 네, 색깔을 비슷한 톤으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글자 그라데이션, 글자 그라데이션을 도형 채우기 선택하시고 그라데이션에서 기타 그라데이션 그리고 중지점 일 번을 예, 일단은 이렇게 바꿔줄 수 있도록 하세요. 그리고 중지점 이 번도 네, 비슷한 그라디언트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은 네, 요런 모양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예, 색깔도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얘는 녹색이니까 어, 글자 삽입 메뉴 들어가서, 아이고, 홈이죠. 홈에서 글자 칼라를 네, 그린 계열이니까 그린 계열인데도 얘는 좀 진하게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한 글자. 배경에 따라서 글자가 진한지 약한지 선택해 주셔야 돼요. 얘는 배경이 진하니까 조금 예, 흐리게 들어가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글자를 갖다가 선택해 주시고 예, 밝은 색으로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좋을 듯 싶죠. 이렇게 선택하시고 지금 너무 여기 한쪽으로 치우쳤죠. 얘를 갖다가 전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위치를 갖다가 예, 가운데로 잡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예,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좋을 듯 싶네요. 예. 어때요? 예, 깔끔하면서도 눈에 확 트이고 그리고 예, 세련돼 보이는 느낌을 알 수가 있죠. 예, 이 슬라이드에서는요, 일반적으로 가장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레이아웃 구성을 하고 있고요. 사각형에서 오는 딱딱함과 지루함을 줄이기 위해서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선택했어요. 그냥 막연하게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만 선택하지 않고 배경으로 예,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서 지루하지 않는 형태를 갖다가 만들고 또한 예, 재미있는 요소도 함께 들어가 있어서 더 좋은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동일한 객체를 반복적으로 예, 다른 형태로 사용하고 있어서 어, 동일감을, 예, 통일성을 줄 수 있어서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예, 그래서 어떤 형태를 갖다가 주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어, 서로 다르냐 또는 예, 서로 같은 개체냐 다른 형태냐 예, 같은 회사냐의 예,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